장로교인들은 무엇을 믿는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이제 해설 들어갑니다. 지난주에 이제 11장 칭의의 1항 했는데 이제 오늘은 이제 2항입니다. 이같이 그리스도와 그의 의를 받아들이고 의존함에 있어서 믿음은 칭의의 유일한 방편이다. 믿음은 칭의의 유일한 방편이다. 유일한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것이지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공로, 또 우리의 어떤 고행, 우리가 하나님께 마치 무언가를 해서 의롭다 칭을 받는 게 아니에요. 오직 믿음으로만. 믿음으로만. 그래서 이 교리에도 믿음은 칭의의 유일한 방편이다. 그래서 유일한 방편. 또 다른 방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 외에 다른 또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의로워질 수 있는 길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이걸 지금 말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믿음은 의롭다함을 받는 사람 안에서 단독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모든 다른 구원의 은사들을 수반하고 있는 것이며 그것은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다. 예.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있다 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거예요. 믿음을 믿는 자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를. 그리고 이러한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편에서 행사하시는 거죠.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 편에서 행사하시고 하나님 편에서 전적으로 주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라고 하는 이 과정에 인간이 어떤 개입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이 의로운 길은 여기 이 <clears throat> 교리문답에 나와 있는 대로 믿음으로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아들여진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다른 구원의 은사들을 수반하고 있으며 그것은 죽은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뭐 구원의 은사라고 하는 것은, 이제 구원의 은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적인 은사를 이제 계속해서 이제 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은사도 역시 믿음이라고 하는 그 통로를 통해서 오는 것이지, 그것도 역시 하나님께로부터 이제 주어지는 것이지 우리 스스로가 만드는 게 아니다. 이거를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믿음으로 용서받고 또 인간의 어떤 공로를 제거하는 이러한 신앙이 이게 우리 종교개혁 핵심입니다. 아주 핵심. 그리고 이것이 이제 성경에서 가르치는 믿음의 핵심이에요. 성경에서 가르치는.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는 이러한 그 믿음으로 의롭다는 이러한 그 가르침을 부지런히 부지런히 자주 반복해서 우리가 교회에서 가르치고 말씀으로 선포해야 되겠죠. 지금도 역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 하나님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롭다함을 정해놓으신 그러한 칭의로 우리에게 구원이 오는 것이지, 우리 스스로의 어떤 종교적 선행과 열심, 노력, 그걸 가지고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로울 수가 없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갈수록 이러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는 것에 대해서 이게 반대되는 그 그릇된, 잘못된 그 교리적, 신학적 오류가 지금 계속해서 지금 아주 많이 퍼져 있어요. 특별히 이제 우리가 인간의 어떤 공로, 인간의 어떤 자기 구원에 대해서 스스로가 무언가를 하나님 앞에 뭐 쌓는 거, 이거는 여전히 여전히 이것은 합당하지 않은 것이다 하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완전히 우리의 의가 되시니, 완전히 부분적인 의가 아니라 완전한 의가 돼서 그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고 우리의 죄는 그분에게 전가돼서 우리는 죄가 없는 사람. 그래서 우리는 완전히 의로워진 거예요. 왜? 그리스도의 의 때문에. 그러니까 천국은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는 그 그리스도의 의로 천국에 들어갑니다.
선행이나 공로가 아니에요. 내가 착한 일을 많이 하고 또 선한 일을 많이 해서 내가 천국에 가는 게 아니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대합니다. 이러한 가르침이 여전히 우리 교회에서 많이 가르쳐져야 되는데 지금은 이러한 칭의에 대한 바른 교리적 가르침이 지금 굉장히 부족합니다. 말씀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이 구원받는 길을 우리 사람이 손을 대지 않도록 항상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아닌 것처럼 항상 우리의 믿음이 믿음의 역사, 믿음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받아들이고 그것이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이끄는 아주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길이라는 것, 이거를 좀 알아야 되겠습니다. 이러한 그 종교개혁자들의 이러한 그 이신칭의의 이 교리는 우리 개신교의 가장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 이러한 의로워지는 것, 이것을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에게 기대하지, 이것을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그러니까 우리가 로마 천주교와 또 이런 다른 세상의 모든 종교들이 왜 문제가 되는지 사실 이신칭의 교리에서 다 드러나요. 이 한 가지만 해도 다 드러나요. 그래서 우리 이신칭의 교리는 모든 교리 중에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교리라고 봐도 사실은 됩니다. 그래서 칭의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거. 근데 여전히 보면은 아직도 이러한 그 칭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면서도 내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로워졌다는 믿음, 또 이러한 올바른 교리적 지식이 없이 여전히 그냥 그 교회를 다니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구원을, 하나님의 구원을 요청하는, 좀 굉장히 좀 부족하죠. 그렇게 부족한 그 관점에서는 사실 참 그게 문제가 심각해요. 그래서 누구나 다 적어도 우리 개신교도들은 뭐 교파를 불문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진다는 이 성경적 교리적 이 구원의 진리를 확고하게 붙잡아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이끌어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렇게 구원의 은사, 그게 이제 모든 구원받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들이 다 믿음을 통해서 온다는 것도 다시 한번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예. 자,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3항을 좀 이제 하겠습니다.